지니 에이트 이지. 무슨
이건 복숭아야?
어. 어. 자두는 너무 귀여워.
응.
음, 아, 맛있어.
어? 얘는 뭐지?
자두네?
응?
자두가 무슨
자두야?
복숭아인데?
복숭아야? 얘가 자두 같은데?
자두 아니고 복숭아예요.
응. 그게 복숭아예요?
네. 어, 이거 사과처럼 생겼네?
음.
이거 깎아줘.
아, 이건 뭐지?
이건 복숭아네?
이건 복숭아야?
어.
이건 뭐야?
부, 자두인가? 이거는 복숭아인데?
이건 복숭아야?
어, 복숭아네?
자두랑 복숭아랑 닮았지?
이거 복숭아야.
이거 복숭아지?
응.
얘는 뭐야?
자두. 자두는 너무 귀여워.
응. 자두는 너무 귀여워?
이거 아닌데? 이거 무거운 거야?
먹는 거야.
이거 자두 먹는 거야?
응. 그냥, 그냥 입으로 막 먹는 거야.
어디는, 응?
응.
자두는 먹는 거야, 이거?
자두는 그냥 먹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응? 응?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야 돼. 이렇게는 더 맛있어.
음.
이렇게는 더 맛, 나오, 나오고,
<gasps> 자두를,
이렇게는 이렇게 먹는 거야.
우와.
이렇게 해서 먹으면 다 찢어. 뭐 자두가?
어? 자두 깎았네?
자두? 자두 깎은 거 봐? 맛있어요.
<gasps> 다 찢었어?
이렇게는, 아, 맛있어. 이렇게는 먹으면 돼.
그렇게 먹으면 돼?
응, 아빠 이거 먹어봐.
아, 음, <gasps> 맛있다.
맛있지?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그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 거든?
더 맛있어? 그렇게 먹으면?
응.
우와.
응, 응, 응.
안녕하세요. 나 김우진이에요. 한, 한 번만 많이 봐주세요. 음.